안녕하세요. 사사이 사람 사는 이야기 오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둔 오십이 세 이혼녀 전혜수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직장인이기도 하죠. 전 남편과는 사 년의 전쟁 끝에 이혼을 하게 되었네요. 조금은 악바리같이 덤볐던 저의 이혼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전 스물여덟 살 때 한 살 연하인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인의 소개를 받아서 만난 우리는 일 년 가까이 연애를 했죠. 사실 저는 그다지 예쁜 얼굴이 아니어서 소개팅 실패율이 높은 편이었죠. 그런데 이 남자는 저에게 애프터 신청을 했고 저는 당연히 그 제안을 받아들였네요. 그렇게 시작한 우리의 연애는 남들이 말하는 꿀 떨어지는 연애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싸우고 으르렁거리는 연애도 아니었기에 전 그냥 이 사람은 이런 타입인가 보다 했고 물 흐르듯이 결혼을 했습니다. 남들은 떨어지고 싶지 않아 결혼한다 하지만 사실 남편이나 저나 결혼할 나이에 옆에 사람이 있으니 자연스럽게 그 사람과 결혼을 한 것 같네요. 그런데 결혼하고 보니 남편은 바람둥이더군요. 주변에 자칭 카사노바박이라고 하고 다녔대요. 여자들한테 인기도 많았고요. 제가 둔한 건지 아이 둘을 여섯 살 터울로 낳고 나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처음은 아니었겠지만 제가 오랫동안 눈치를 채지 못하니 남편의 행동이 더 대범해졌겠죠. 그래서인지 언젠가부터 남편 셔츠에서 제 머리카락이 아닌 다른 사람의 머리카락을 발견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게다가 바지 주머니에서 회사 근처도 아닌 웬 낯선 장소의 식당 영수증이 나오기도 했죠. 그러다 보니 저는 불길한 예감에 남편의 차를 살펴보게 되었고 그곳에서마저도 제 것이 아닌 립스틱이 발견되기도 했네요. 물론 저는 그런 것을 찾을 때마다 바가지를 긁었습니다. 당신 요즘 또 다른 여자 만나고 다니는 거지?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이거 누구랑 간 거야? 제가 바지 주머니에서 찾아낸 영수증을 흔들며 쏘아붙이면 남편은 천연덕스럽게 답했죠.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거 절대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바깥 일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하지만 이런 일은 한두 번이 아니었고 어떤 날에는 당장 이혼할까 싶다가도 다른 날에는 이혼할 정도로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 싶더군요. 또 애들은 무슨 죄냐 싶기도 했죠. 결국 저는 남편에게 경고를 하는 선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남편은 심각한 수준은 아니었기에 간통죄로 걸고 넘어질 수도 없었거든요. 당시에는 간통죄가 있었을 때였고 간통을 입증하려면 그 절차가 꽤나 복잡했습니다. 경찰을 대동해 성관계를 하고 있는 장면을 찍어야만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간통으로 고소하면 자동으로 이혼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이혼녀라는 딱지가 지금보다 무거웠던 상황이라 저는 여러 가지 상황을 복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혼은 아니라는 생각을 했죠.
그리고 사실 저도 그렇게 좋은 부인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당시에는 아이 낳은 후에도 일을 하는 와이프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의료기술직이다 보니 계속 일을 할 수 있었고 아이들을 낳고도 쉬지 않고 일을 했으니 다른 부인들에 비해 가정적인 부인이라고 할 수는 없었죠. 저는 좋은 엄마라기보다는 근성 있는 엄마였네요. 제 근성은 어려서부터 유명했습니다. 과거의 저를 돌이켜보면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죠. 다만 어려서부터 무언가 하나를 물면 놓지를 않았을 뿐입니다. 책 하나를 읽기 시작하면 전권이 열 권이든 이십 권이든 다 읽을 때까지 그 책만 보곤 했죠. 운동회 때 하는 매스게임에 꽂히면 운동회가 끝날 때까지 그 연습만 할 정도였고요. 초등학교 사 학년쯤 단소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처음 잡아보는 단소를 몇 시간을 붙잡은 끝에 소리를 내는데 성공하고 이후 단소로 어지간한 가요까지 연주할 수 있는 실력이 되었죠. 그러다 보니 친정엄마는 유별나다 싶을 만한 제 근성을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저 정신 나간 걸 누가 데려가나 하신 거죠. 그런데 그 근성은 특히나 공부에는 발휘가 안 되더군요. 하지만 고등학교 전까지는 제가 꽂힐 그 무언가가 공부가 아니었을 뿐이었죠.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난 뒤 저는 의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에 꽂혔고 그때부터 제 근성은 공부에 발휘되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해서 의대를 가는 것은 말도 안 되는 현실이었죠. 결국 저는 임상병리학과로 진학을 했고 지금까지 한 우물만 파는 중이네요. 그렇게 일하는 부인이자 엄마이다 보니 아이 둘은 모두 친정엄마가 보내주신 유모의 손에서 길러졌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남편과 시댁도 잘 챙기지는 못했죠. 저는 시댁 행사가 있으면 돈이나 돈이나 보내는 며느리였습니다. 처음에 시부모님은 내심 서운해하시기도 하셨죠. 그래도 나중에는 역시 돈이 제일이라 생각하셨는지 제가 갈까요? 돈 보낼까요? 하고 물을 때면 돈 보내라고 하실 정도가 되었더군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큰애가 중학교 간 이후로는 아이들한테는 크게 손갈 일은 없어졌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남편은 계속 여자 문제를 만들긴 했죠. 그런데 그걸로 저랑 싸우기라도 하면 비 맞은 강아지 마냥 축 늘어져 있다가 제 기분이 풀어지면 다시 부활하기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것이 일상이 되더군요. 어찌 보면 조금 포기를 한 것이기도 했죠. 그리고 어떤 남편들은 바람나면 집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 하던데 애들 아빠는 저와 아이들한테는 꿈뻑 죽었기 때문에 그것이 심각하다 생각하진 않았네요. 물론 향수 냄새 풍기며 들어오기도 했고 어떤 날에는 립스틱 묻혀 들어오기도 했으며 심지어 술에 취해 다른 여자 이름 부르기도 했지만 그냥 가벼운 봄바람 정도라고 생각한 저는 그에 대한 마음을 비웠습니다. 물론 그년을 만나기 전까지만 말이죠.
이천십육 년 작은 애가 열 살이 되던 해 저는 남편의 진짜 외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평소보다 과하게 핸드폰을 온종일 붙잡고 있는데 그 모습이 굉장히 거슬리더군요. 그래서 둘째 딸을 시켜 아빠 휴대폰을 뺏어오라고 했죠. 집에서 흔히 할 수 있는 장난이었을 뿐입니다. 평소에도 아직 휴대폰이 없는 둘째가 종종 아빠 휴대폰을 갖고 놀기도 했죠. 그런데 남편이 버럭 화를 내더군요. 작은 딸은 아빠의 돌발 행동에 깜짝 놀라 얼어버렸고요. 그래서 제가 뭐 하는 거냐며 남편을 다그쳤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아이에게 짜증을 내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제가 바로 뒤따라가 뭐 하는데 애한테 그렇게 화를 내냐면서 휴대폰을 보자 했습니다. 그런데 절대 휴대폰을 내어주지 않더군요. 그 순간 평소와는 다른 느낌이라는 것을 바로 알아챘죠. 그래서 남편이 잘 때 살짝 휴대폰을 열어봤습니다. 그렇게 확인해보니 회사 대리와 꽤나 깊은 관계더군요. 지금까지의 장난 같은 바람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메시지에 사진에 무슨 이십 대 초반 애들처럼 연애를 하고 있더군요. 내용을 보니 이미 잠자리도 가진 듯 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간통으로 그들을 쳐넣고 싶었지만 간통죄는 전년도에 이미 없어지고 마른 상황이었죠. 이제 다시는 그것들을 간통으로 쳐넣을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결국 남편은 지금까지 그 발톱을 숨긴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간통죄가 있던 때는 어쩔 수 없이 적당히 놀았지만 이제 없어졌으니 본격적으로 바람을 피우는 숨겨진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을 응징할 수 있는 방법을 알기 위해 변호사에게 찾아갔더니 이전에 비해 간단한 증거만 있으면 이혼 및 상간녀 소송을 걸 수 있다 하더군요. 그리고 이혼을 하지 않고 상간녀 소송만 할 수도 있다 했죠. 혹은 이혼 소송과 상간녀 소송을 동시에 할 수도 있고 상간녀 소송을 먼저 하고 나중에 이혼해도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상간녀 소송을 하기로 결정했죠. 우선 변호사가 말한 대로 남편의 외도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휴대폰에는 상간녀와 주고받은 문자와 데이트하면서 찍은 사진밖에 없었죠. 과연 이것만으로 증거가 될지 걱정이 되더군요. 그런데 그들이 주고받은 내용상 연인임이 확실해서 증거로 충분하답니다. 그래서 저는 본격적으로 상간녀 소송을 걸게 되었죠. 그렇게 소송이 시작되자 우리 부부 사이는 더욱 멀어졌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당장 소송을 취하하라며 회유를 하더군요. 빈말인 게 뻔히 보이는데도 그 여자랑은 곧 헤어질 거라 하기도 했고 좀만 더 시간을 달라며 질질 끌고 싶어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꼭 해야 하냐며 어차피 그 돈 자신이 다 낼 거라고 지금 줄 테니 대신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사정하기도 했네요.
어떤 날은 회유를 하다가도 다른 날은 이혼하자고도 하는 남편은 그 여자와 헤어지게 될까봐 불안한 건지 저를 달달 볶더군요. 저는 그럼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고 상간녀가 변론서를 제출하지 않아 그대로 판결이 났습니다. 그렇게 저는 위자료 천만 원을 받았네요. 그리고 소송이 끝난 후 남편은 더욱 냉랭해지더군요. 집에 들어오는데 저를 투명인간 취급했으니까요. 저녁상을 차려놨음에도 불구하고 밖에서 먹고 왔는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서재방으로 들어가 버리기 일쑤였죠. 그리고 아이들 문제로 의논하려 할 때도 귀찮다며 들으려 하지도 않더군요. 하지만 저는 아직 이혼에 대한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혹시 남편이 돌아오면 받아줄 수도 있고 아니면 두고 보다가 이혼할 수도 있는 상태였죠. 남편의 차가운 태도에도 전 가족들 모두를 한결같이 대했습니다. 아이들은 물론이고 남편이 집에 있을 때는 부인으로서의 모든 의무를 다했죠. 평소와 같이 밥도 차려줬고 빨래도 해줬으며 잠도 침실에서만 잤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제가 자고 있으면 자신은 바닥에서 자더군요. 그래도 저는 남편이 먼저 침대에서 자고 있어도 그 옆에서 잤네요. 그렇게 제 삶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채 시간만 흘러갔습니다. 사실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그들이 헤어질 것이라 생각했죠. 그리고 남편 또한 이제 그 여자와 헤어졌다고 했지만 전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 여자 전용으로 다른 휴대폰을 만들었는지 이제 더 이상 남편의 휴대폰에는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상간녀 소송 이후 남편은 모든 것을 전보다 깊이 숨겼습니다. 전에는 언제 약속이 있어서 늦는다고 미리 말해주곤 했지만 이제는 그마저 알려주지 않았고 심지어 제 추궁에도 침묵으로 일관했죠. 그리고 집에 있을 때도 자신의 서재방에서 콕 박혀서 나올 생각조차 하지 않고 온종일 핸드폰만 보는 듯 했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다가 불안한 마음에 결국 사람을 붙이고 말았네요. 저는 초조한 마음으로 뒷조사하는 사람에게서 어떤 소식이라도 들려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그 둘은 지들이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도 된 줄 알았는지 헤어지지 않았더군요. 다만 여자는 집을 옮겼고 남편은 그 집을 들락날락하면서 여전히 연애 중이라 했습니다. 저는 이 소식을 알게 된 순간부터 그 독한 근성이 올라왔네요. 이제 제 목표는 바로 저 상간녀를 말려버리는 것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녀가 무엇을 원하든 절대 그대로 되도록 내버려두지 않으리라고 굳은 다짐을 했죠. 그 첫 번째는 절대 이혼을 해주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그들에게 제가 다 알고 있다는 것을 다시금 상기시켜주고 싶었죠. 그래서 또다시 상간녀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동안 사람을 붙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증거는 문제 없었죠. 그리고 상간녀는 이번에도 역시 변론조차 하지 않더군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보다 더 많은 돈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똑같은 문제로 두 번째 소송이다 보니 판사님도 괘씸하셨겠죠. 그런데 남편이 난리더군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해? 걔랑 나랑은 사랑이라고! 못 헤어진다고! 저는 남편의 분노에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남편에게 애원 섞인 경고 한마디는 했죠. 그래도 정리해. 그게 당신이 나와 아이들한테 해야 하는 책임이야. 그렇게 경고하면서 저는 혼자 굳세게 버티리라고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 웃기고 있네. 계속 해봐 그럼. 어디까지 가나 보자. 그렇게 저는 남편의 발악에 아무런 반응도 보이질 않고 제 할 도리만 했죠. 그런데 두 번째 상간녀 소송 이후 남편은 집에 일주일에 이틀 정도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집에 오지 않는 날이면 상간녀 집에서 지내고 있더군요. 소송을 두 번씩이나 했는데 그 둘은 여전히 헤어지지 않았죠. 제가 붙인 사람들은 여전히 활동을 하고 있었고 제 생활에는 어떠한 변화도 없었습니다. 여전히 일을 하고 퇴근 후에는 아이들을 챙겼으며 남편이 집에 오는 날엔 남편을 챙겨주었죠. 시부모님께도 여전히 돈을 보내드렸고 이 상황에 대해서 힘들다 어쩐다 하는 식의 이야기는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사실 전혀 안 힘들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그것이 저에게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았거든요. 그렇게 아무 일 없다는 듯 일상을 살았네요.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세 번째로 상간녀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남편의 반응이 더욱 격해졌죠. 아니, 도대체 우리한테 왜 이러는 거냐고! 그럴 거면 차라리 이혼을 하자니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아직 당신의 우리는 나랑 애들이야. 그리고 아직 난 이혼 안 할 건데? 왜? 그거 알아? 당신이 이렇게 독하게 구니까 내가 다른 여자를 만나는 거야. 백날 이래봐야 아무 소용없다고. 말은 바로 하자. 당신이 다른 여자를 만나니까 내가 독해진 거지. 어이구, 너같이 독한 사람이랑 결혼한 내가 미친놈이지. 남편은 그 싸움을 끝으로 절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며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이후 남편은 이혼을 구상한 것인지 자기 입으로 여기저기 저를 독한 여자라고 소문까지 내고 다녔더군요. 누가 절 독하다고 했는지 지인들이 연락을 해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죠. 전 그냥 무덤덤하게 대답했습니다. 애들 아빠가 삼 년 전부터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 이제 그 여자랑 헤어졌으면 좋겠는데 내 마음대로 안 되네. 결국에 그 소식이 시댁에까지 전해졌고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안타깝고 또 미안하신지 한참을 우셨네요. 그렇게 우는 시어머니에게 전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정도만 해도 가정을 지키고 싶은 부인의 모습으로 보여졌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헤어지지 않았고 저는 네 번째 상간녀 소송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고용한 사람들로부터 그것들 사진이 오지 않더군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과 그 여자가 확실히 헤어진 것 같다며 그 여자가 다른 남자와 만나고 있는 사진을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제야 집으로 돌아왔네요.
그런데 그렇게 돌아온 남편을 보니 이혼이 하고 싶어지더군요. 그 상간녀를 남편에게서 떨어뜨려 놓는 데 성공을 한 이상 남편과 더 이상 같이 살 이유가 딱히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어떤 통보도 없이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협의 이혼도 가능한 상황이었지만 원만하게 해결하기보다는 저에게 유리하게 소송을 걸고 싶었거든요. 이혼 소장을 받은 남편은 이제 와서 뭐 어쩌라는 거냐며 성질을 내더군요. 그런 남편의 반응에 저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 말했습니다. 그때는 이혼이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는 이혼이 하고 싶어졌어. 그때서야 상황이 어떻게 굴러가는지를 파악하게 된 남편은 그제야 잘못했다고 하며 손이 닳도록 싹싹 빌더군요. 혜수야, 정말 내가 잘못했어. 이제 다신 절대 안 그럴게. 그런데 그런 남편을 봐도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남편에 대한 감정이 이렇게까지 아무렇지 않을 수 있다는데 저 스스로조차 놀랍긴 했네요. 그때부터 제가 남편을 투명인간 취급했습니다. 지난 사 년의 시간과 달리 남편이 저에게 말이라도 한번 걸어보려 노력하는 상황이 되었죠. 남편은 저 대신 살림을 하기도 했고 어떤 날은 깜짝 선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괜히 아빠 노릇을 하려고 했죠. 하지만 이제 고등학생, 중학생이 된 딸들은 아빠가 바람을 피운 사 년의 시간을 모르기엔 너무 자라 있었고 아이들은 그런 아빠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저에게 단둘이 외식을 하자 제안한 날 저는 그 자리에서 남편에게 소송을 계속 진행하겠다 말했네요. 결국 남편은 소송 대신 위자료와 재산 분할을 해주고 이 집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간녀가 만난다는 그 사람에게 남편과의 외도 사진과 세 번이나 한 상간녀 소송의 판결문을 보내주었죠. 소송을 그렇게 걸어도 목소리 한번 듣기가 힘들었던 그녀가 친히 전화를 걸었더군요. 사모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제야 잘못했다 비네요. 유부남이랑 만나는 사 년 동안은 무엇이 잘못인지 과연 몰랐을까요? 그녀에게 역시 똑같은 목소리로 말해줬습니다. 유부남이랑 관계가 끝나면 네 과거도 깨끗해지는 줄 알았어? 세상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야. 넌 네 방법대로 잘해봐. 난 내 방법대로 잘해볼게. 물론 이 선물은 그녀가 결혼을 한다 해도 계속 해줄 생각입니다. 저는 근성 있는 사람이니까요. 이 모든 과정이 끝나고 저는 일주일가량을 앓아 누웠습니다. 제 아무리 아무렇지 않게 살았다 해도 지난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상당히 힘들었겠죠. 그렇게 힘든 마음을 꾹꾹 눌러 담으며 지내온 제 스스로가 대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에게도 위로가 필요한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몸이 낫고 난 후 다시 제 삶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혼 전과 비교해서 제 삶에 변한 것은 없네요. 예전과 다름없이 일을 하면서 아이들을 돌보며 저의 삶을 잘 살고 있습니다. 제 이혼 이야기를 들으면 누군간 저에게 대단하다 할 것이고 누군가는 저에게 미련하다 하겠죠. 하지만 전 그냥 제 삶을 살았다 생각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했으니까요. 나중에 계산해보니 상간녀에게 총 사천만 원 정도를 받은 셈이더군요. 그들이 사 년을 만났으니까 대략 일 년에 천만 원에 해당하는 수준의 보상을 받은 거였습니다. 물론 제가 이 일에 대해 쓴 돈은 사천만 원이 훌쩍 넘네요. 하지만 남편에게 그보다 더 많이 받았으니 그에 대한 욕심은 없습니다. 다만 복수를 해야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이렇게 한 것이었죠. 그런데 상간녀를 말려버리겠다 결심을 한 순간 제가 절대로 놓지 말아야 하는 것은 바로 제 자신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그렇게 힘들 수 있는 상황을 버티면서도 제 자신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지낼 수 있었죠. 그리고 저는 이 모든 과정과 결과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이렇게 하라고 권할 수는 없네요. 다들 본인에게 맞는 방법이 있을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같은 위기에 닥친 누군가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것이 있다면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은 채 버티기보다는 무언가라도 하면서 버틴다면 조금 나을 수 있다는 것과 절대 자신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것, 그 두 가지입니다. 다른 이의 가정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을 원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그럼에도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긴다면 당신에게 하고 싶은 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절대 그 일로 인해 당신 자신을 버리지 마세요. 당신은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당신 스스로를 붕괴시키는 슬픈 결말보다는 굳건하게 극복해내는 승리의 결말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 앞으로 어떤 힘든 일이나 불행한 일이 다시 다가온다면 다시 한번 제 자신을 잘 붙들고 이겨낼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전혜수의 이혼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